다음 보기의 무리함수 중에서 그 그래프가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 의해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겹쳐지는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선은 얘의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이렇게 x축이고요. y축을 그렸어요. 자, 그 다음에 얘의 그래프는 어떻게 되는 거죠? 어, 왼쪽으로 x의 계수가 음수니까, 그쵸?
왼쪽.
왼쪽으로 휘고 시작점 얼마야? 영 콤마 영인 거 알겠어요?
영, 네.
자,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요렇게 되는 거란 말이지, 지금. 요렇게 되는 거야. 됐어요?
네.
얘가 y는 루트의 마이너스 x의 그래프입니다. 자, 얘 그래프는 어떻게 되지? 여기에 앞에 마이너스 하나 차이 나잖아, 그치?
어, 네.
그러면 얘 그래프는 어떻게 되겠어?
밑으로.
밑으로 가는 거겠죠?
네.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야. 자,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 그쵸?
네.
자, 얘가 무슨 대칭했을까? x축 대칭한 거야.
X축 대칭.
우리 x축 대칭하면 뭐의 부호를 바꾼댔죠? x축 대칭하면 y의 부호를 바꾸는 거야.
Y축. 네, Y.
자, 그래서 얘 y의 부호를 바꿔주면 요렇게 되는 거고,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에서 얘가 얘 그래프 나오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네.
이거의 그래프를 x축 대칭하면 마이너스 y를 붙여준 거야. y 대신에. 자, 그래서 정리해주면 이게 나오겠죠.
네.
그쵸? 자, 그래서 아, 기역번은 이거의 그래프를 뭐 한 거야? x축 대칭해서 얻은 그래프입니다.
대칭.
이렇게 알 수 있다는 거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얘부터 할게요. 얘부터. 자, 얘는 디귿부터 할게요. 자, 얘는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자. 얘는 마이너스에 루트에 마이너스로 끄집어내 볼게요. 그러면 x 빼기 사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네.
자, 요거 그래프 해석해보자. 이 그래프 어떻게 될까? y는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x의 그래프를. 그쵸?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x의 그래프. 이해됐어요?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사만.
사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칠만.
칠만큼. 뭐 한 거야?
오.
평행 이동한 거라고요. 평행 이동. 이해됐을까요? 이 파란색 그래프를 아, x축 방향으로 사만큼, y축 방향으로 칠만큼 가가지고 요렇게 그려진 거란 말이야.
네.
이해됐습니까?
네.
자, 결국에는 요거의 그래프를 대칭 이동해서 얘가 됐고 평행 이동해가지고 얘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잖아. 그치?
네.
이해됐어요? 자, 답은 기역 디귿이야. 기역 디귿. 자, 그 다음에 니은번 한번 볼게요. 니은번은 얘는 뭐의 그래프냐? 루트 마이너스 일을 끄집어내보자. 마이너스 일을 끄집어내면 얘는 x 빼기 삼인가요?
네.
얘는 뭐의 그래프리니? y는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의 그래프야.
마이너스 이.
이해됐습니까?
네.
자, 얘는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얘 그래프는 어떻게 될까?
어, 좀 더 커져요.
요거하고 비교했을 때 좀 더 어떻게 될까?
벌어져요.
좀 더 요렇게 커지는 거 알겠어요?
네.
이 x의 계수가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더 위로 올라가는 거야. 한번 봐봐요. 여기에 마이너스 일 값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일일 때 요거는 일이지, 일.
네.
네.
여기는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루트 이란 말이야. 더 위에, 위에 올라간단 말이지. 이해됐습니까?
네.
자, 그러면 요거의 그래프는 요거랑 겹쳐지지가 않아요. 아무리 평행이동해도 이게 꺾이는 비율이 틀리잖아, 그치?
네.
그래서 도형의 평행이동이나 대칭이동에 의해서 겹쳐질 수는 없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네.
어. 이해 가요?
네.
음. 자, 그래서 니은번은 탈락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